22년 가을 도우미와 시터 보수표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가사시장에서는 출퇴근과 함께 입주 근무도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회사 근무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런 점에서 근로기준을 정하기가 쉽지도 않고요. 이른바 출퇴근은 일하는 본인의 여건에 따라서 4시간 이내의 반나절 근무 또는 8시간 내지 9시간을 일하는 풀타임 근무로 일합니다. 비록 고된 일이기는 하지만 자기 거처에서 눈치 안 보고 편히 잘 수 있고, 자기의 특기대로 청소 또는 요리를 선택해서 전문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입주에 비해서는 보수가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시급으로 계산하는 경우에는 최근에 좀 올라서 시급 15,000원에서 18,000원 선이 가장 일반적인 시장 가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는 24시간 동일 공간에서 일하고 먹고 자는 경우인데 보수가 많습니다. 다만 애를 보기 때문에 편한 잠자리를 보장하기가 어렵고 온종일 같이 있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입주 근무는 힘든 일로 인식이 됩니다. 하지만 출퇴근이나 입주 모두 이른바 민사상의 계약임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올 8월까지의 가사근로계약 체결과 구인구직의 현황 등을 토대로 해서 2022년 올 가을 도우미와 시터 보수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란에 올린 파일을 참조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며 일종의 가이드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